같이 담아드리면 되나요?
아니, 저기 저 하얀 봉투 우리 두 개인데 하나 더 주시면 안 되나요?
뭔 소리야?
이거 때문에 주는 건데 아니야.
토니워터 얼마인데?
앞에. 바르게 되지 않았어요, 사장님?
A peach.
저 유학파.
A peach.
안 되니까.
라즈베리.
68,000원.
피치는 안 되고.
야, 라즈베리는.
아 맞다. 야, 형아, 니네 집에 양주 조금 남은 거 있지 않았냐?
그거 아니 진짜 이만큼 남았어 그거.
아, 근데 진짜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데요. 그 발렌타인 그 17년산은 얼마고 21년산은 얼마예요?
네.
지금 말했잖아, 10만 원이라고.
13만 7천 원, 19만 8천 원.
30원. 우리 집에 먹은 거 10만 원이라고.
30원
13만 몇천 원. 10만 원이라고.
68,000원 계산해드리겠습니다.
잠시만.
나는 하고 돈을 보내.
나 카드로 계산이 안 돼. 나 카드 좀 알잖아.
현금 하시면은 하나 더 주세요.
내가 다 날렸잖아.
야 현금하면 야 현금 뽑을까?
야 은규 국민은행 여기 있어.
현금. 야 현금으로 하면은
지금 저도 영업하는 사람.
현금 2만 원 있어.
발렌타인은 몇 년도까지 올라와요?
내가 누구한테 보내줄게.
30년도 있겠지만 우리는 안 팔아요.
30년 얼마예요? 얼마 동안?
우리는 안 팔아요.
30년이 그 100만 원짜리가 30년인가요?
100만 원도 넘지. 제대로 원래는.
만 원만 더 있으면 되지.
토닉 워터? 그냥 생으로 먹잖아. 야, 야, 라즈베리?
라즈베리?
야, 도명 양고추도 안 먹었는데 돈 내는 거야?
당연하지.
이야.
근데 너 씨발. 진짜 아무 생각 없었는데.
야, 왜 말을 꺼냈어 혼자?
아, 누가 듣고 그래, 씨발?
조금만 먹었어. 조금만 소주도 마셨어.
야, 소주도 마셨어.
술 다 마셨어.
아, 그럼.
토닉 워터. 가자, 가자.
양주.
양주.
나도 껴야지.
아, 뭔 소리야. YY 한번 가야 되지, YY.
지금부터 제가 성추행을 하겠습니다.
그냥 맛있는 거 좀 사가자.
어머.
야, 너 베라 썸나는 거 농담이야?
어.
야, 베라 썸나는 거 농담이래.
머리 나가리 달라진 건 버리 포장하고 싶지 않아 비가
내가 너 찍어줄게.
여기 여기요 is that true? Yes!
어기덕이요.
널 믿는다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예! 아, 이거 씨발. 어기덕이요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Is that true? Yes!
어기덕이요.